안녕하십니까. 지금 여긴 한국입니다. 제가 어떻게 한국에 왔는지 제가 자는 동안 조금만 보고 오세요.
ขอบคุณค่ะ
바이바이.
네.
See you. Don't worry.
안녕히 가세요.
어이.
아, 고속도로 가요? มันติดไหมตอนนี้ ได้ขอบคุณค่ะ บ๊ายบาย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떠날 때는 항상 좀 마음이 좋진 않네요. 금방 돌아올 거니까. 그럼 공항에 도착했고 이제 체크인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뵐게요. 체크인하고 들어왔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겠습니다. 요를 두고 와서 마음이 좀 무겁긴 한데 자유가 됐네요. 오랜만에 자유를 느끼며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결혼을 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핑계로 서로 떨어져 지낼 수 있습니다. 개꿀. 출발이 좋습니다. 그나저나 한국 가면 뭘 찍어야 하나 분명 처먹기만 할 텐데 걱정이 많네요. 그래도 오랜만에 한국 와서 좋네요. 한국 여행 함께 가시죠. 태국에서 한국 도착했을 때 이 길이 제일 싫음. 귀여운 댕댕이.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기분이 묘하네요. <laughs> 간판에 있는 글씨를 제가 다 읽을 수 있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덥진 않은 것 같네요. 되게 덥다고 들은 것 같은데 지금은 덥지 않아서 굉장히 좋아요. 딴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먹고 싶었어. 한국에서 뭘 찍어야 되나 정말 많이 고민했었는데 제가 잘하는 게 먹는 거더라고요. 그러면 한국의 음식을 미친 듯이 한번 먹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미친 듯이 음식을 먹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버스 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버스 타고 갈게요. 이제 내려서 친구가 집에 데려다 준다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laughs> 좋네요. 이호가 좋아하는 커피숍인데 커피 사러 왔습니다. 한국 되게 시원하네요. 따다다다다. 가지. 나왔어요. 응. 한 10년 전에 비 오는 날 길에서 주워온 강아지입니다.
목욕을 시켜도 그렇게 냄새가 나대, 얘는.
길에서 주워와서 그래?
갑자기 그렇게 냄새가 나면은 날고진 날 요새 날고지면 아주 집안에서 냄새가 나.
길에서 주워와서 그래?
아.
못나니. 그럼 전 조금만 잘게요. 새벽 비행기 타고 왔더니 너무 피곤해요. 그럼 저희 형님을 픽업하러 가는 길입니다. 저희 집에 지금 제가 차를 팔고 태국에 가는 바람에 차가 한 대밖에 없어서 일이 끝나는 저희 형님을 픽업해서 제 친구네 집으로 갈 거고, 친구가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차를 좀 빌려줄 거라서 너무 고맙게도 그 친구의 차를 저희 형님과 함께 가서 받아올 예정입니다. 도착해서 계속 잤어요. 이게 컨디션이 조절이 안 돼서 지금 이게 새벽 비행기가 참 애매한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사와디캅. 오늘은 머리를 좀 자르러 가려고요. 이게 자를 건 아니고 파마할 건데, 제가 제 친구한테 머리를 자른 지 지금 한 20년이 좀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상하게 다른 미용실을 잘 못 가겠어요.
300m 앞 좌회전입니다.
<laughs> 그 친구가 머리를 잘하기도 하고 이상하게 다른 미용실을 잘 못 가겠어서, 그리고 태국에서 머리를 자르는 게 아직은 조금 적응이 안 돼서, 그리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머리를 한번 길러볼까 생각 중이어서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한번 이쁘게 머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머리를 자르고 제가 다니던 회사에 잠깐 가서 대표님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오라 그래서. 대부분 미용 가운이 목에 다 맞으시나요? 친구네 미용실에 오면 좋은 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머리를 알아서 해줍니다. 그냥 저는 가만히 앉아 있으면 머리가 완성됩니다. 이거 볼 때마다 진짜 엄지손가락 같이 생겼어요. 아니, 머리 이게 맞지? 머리를 자르고 나왔고 이제 제가 다니던 회사로 대표님과 식사하러 갈 것 같습니다. 사실 식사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대표님 잘 만났고 오늘은 이렇게 그냥 집에 가고 있습니다. 항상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한테 너무 많은 신경을 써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빨리 성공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회전입니다.
그럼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국 생활은 이게 뭘 찍을 게 없네요. <laughs> 지금 은행 가고 있습니다. 은행에 업무 볼 게 있어서 은행에 갔다가 오늘 친구 생일 파티가 있어요. 그래서 친구 생일 파티를 좀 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은행부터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는 바로 나가서 그다음 역복이 있어. 역복. 너가 여기로 갔어. 이 역복을 탄다. 공이 대각선이야. 윤씨가 이렇게 있지. 너가
안녕하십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순댓국이거든요. 한국에 와서 한 3일 차 됐는데 순댓국을 한 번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순댓국을 먹기 위해서 친구랑 만나서 순댓국을 먹기로 했습니다. 아직 목이 너무 쪼여. 네. 순댓국 플러스 족발을 판 곳이 있대요. 그래서 그곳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Let's go! 여기는 용인 중앙시장이고 이 근처에 맛있는 순댓국집이 있다 그래서 가는 길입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뭔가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기분이 이상하네요. 휴대폰 보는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좋네요. 옛날 느낌 나네. 오,
괜찮은데?
오랜만에 족발을 보니까 약간 흥분 상태입니다.
들깨 거부감 있어?
없다. 이 식당에 미나리 무침이 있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오랜만에 국물이 입에 딱 들어가는데
새우젓이 뭔가 생긴 게 좀 다르다.
진짜 잘 처먹.
사장님, 저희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확실히 미나리 무침이 튀기네 이거.
이게 좀 느끼함을 확 잡아주네.
엄청 들어가.
그래, 저거 미나리 무침 저게 진짜 킥. 그냥 다 맛있다. 양파도 맛있다. 고기는 야들야들하고 미나리 무침은 느끼함을 잡아주고 순댓국은 얼큰합니다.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만 칼로리 챌린지가 있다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까 고민해봤습니다.
10,000칼로리? 한번 해볼까? 검색해봐야겠다.
1인분 기준에 800칼로리 정도 한데 이거 10번 먹으면 8,000칼로리네? 못하겠다.
햄버거 이런 거 먹어야지. 피자 햄버거.
아, 근데 그런 걸 잘 못 먹어.
버거킹도 추석 햄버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
추성훈 보고 나왔어?
그냥 패티랑 치즈 많이 들은 거?
어, 진짜? 얼마야?
패티 개수마다 달라.
태국이 버거킹이 비싸잖아.
비쌀 거 태국이랑 한국이야?
한국은 근데 할인 쿠폰을 많이 주잖아.
힘들어? 아니면은 보통이야? 아니면
힘든 정도는 아니야. 확실히 족발은 뼈를 뜯어야 제맛이다. 진짜 먹방 유튜버를 한번 도전해볼까요? 잘할 것 같은데.
나 묻힌 거 같아.
머리도 그렇고 사자세요? <laughs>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그만 얘기하자. 남자 둘이 이쁜 카페 검색해서 디저트 먹으러 갔습니다. 여기는 베이커리 카페인데 빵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빵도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일단 카페가 데이트하기에 너무 좋게 이쁘게 잘 꾸며놨어요. 저 초코 브라우니가 쫀득쫀득하니 떡같이 맛있었어요. 식감이 되게 좋아요.
맛이 한 번에?
야, 떡 같다, 떡.
좀 한갑네.
와. 어우. 기분 좋아진다.
그것도 달어?
겉에는 달고 안에는 고소해. 먹어봐.
단 거 먹으니까 개 좋아하네, 이 새끼.
<laughs>
어? 단 거 끊어, 이 새끼야.
어우. 휴게소에 우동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이젠 하다하다 휴게소에 우동까지 먹으러 갔습니다.
어, 항상 있어.
5,500원? 와, 계란은 넣어줘?
계란이 있네.
휴게소에서 먹는 우동의 맛이 있는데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우동은 그냥 뜨거운 물에 우동에 면을 넣은 그런 우동이었습니다. 네, 이것도 맛이 없었는데 잘 먹어야죠. 그래야 먹방 유튜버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웃긴 게 이거는 그거 아니야? 우동? 우동 그 국물이 끝내줘요. 우동 그 이름이 뭐지?
생새우도?
이거는 생생우동이니까 5,000원이나 할 수 있는데 전 신라면인데 5,500원이. <laughs> 생생우동 아닌가?
아까 봉지라면 1,000원도 안 하는 거.
봉지라면 1,000원이 안 해? 지네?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야, 1,000 얼마 하지? 할걸?
쿠팡에서 뭐 봉지당 얼마 뜨잖아.
어.
라면 살 때 안 했던 것 같아.
근데 휴게소야말로 니네가 오고 싶으면 와서 먹어라 아니야? <laughs> 잘 먹었다. <laughs> 10,000칼로리 측정. 족발 1000 kcal, 순댓국 800 kcal, 초코 브라우니 335 kcal, 데니쉬 페이스트리 262 kcal, 아메리카노 10 kcal, 우동 600 kcal, 합 3007 kcal. 실패. 지금까지 제가 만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한국에서의 영상은 이렇게 한 두 편 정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 잘 <laughs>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쩌깐. 넌 그냥 그대로야. I will fall away. So night. 서는 나의 갤럭시.
Sunday.
와우!
Hey.